샬롬, 우리 하나님께서 오늘도 지혜의 말씀을 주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잠언 16장 20절에서 33절까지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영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지만 살아계시고요, 우리에게 말씀하세요. 그리고 그 말씀을 저와 여러분들이 듣습니다. 어떻게 말씀하실까요? 성령의 감동하심을 통해서 말씀하십니다. 민감하게 저와 여러분들이 성령의 감동하심을 깨닫고 또 반응할 수 있는 것은 정말 중요합니다. 어떤 때는 기쁨으로, 어떤 때는 부담으로 그렇게 감동하십니다. 가장 정확하게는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세요. 그래서 성경을 열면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영적으로 좀 답답하고 또 영적으로 좀 이렇게 메말랐다 싶은 것은 뭐가 부족해서 그런가? 하나님의 말씀이 공급되지 않아서 그런 거예요. 단적으로. 그래서 말씀을 듣고 읽고 묵상하는 일은 저와 여러분들의 영혼에 힘을 얻는 일이고요, 생기를 얻는 일입니다. 여러분, 말씀 안에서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하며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을 따라 순종함으로 하나님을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20절에 보면 삼가 말씀을 주의하는 자는 좋은 것을 얻나니 이렇게 말씀하세요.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복이 있느니라. 말씀에 주의하는 자, 좋은 것을 얻는다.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 복이 있다. 그런 삶을 저와 여러분들이 언제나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말씀을 주의하는 자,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들은 특징적으로 여러분 21절 말씀 보세요. 지혜롭게 살아가는데 입이 선한 자. 잠언 성경은 참 입에 대한, 말에 대한 교훈들이 너무나 많아요. 23절에도 보면 지혜로운 자의 마음은 그의 입술을 슬기롭게 한다. 24절 선한 말은 꿀송이 같다. 어떤 사람들이 선한 말을 해요? 예, 삼가 말씀에 주의하는 사람, 하나님을 의지하는 지혜로운 사람이 입이 복됩니다. 마음속에 말씀이 있으니까.
그 말씀에 의지할 때 확신이 넘치니까, 소망과 기쁨이 넘치니까 입술을 통해서 소망을 말하고 기쁨을 말하고 축복을 말할 수 있는 거예요. 우리의 감정은요, 우리의 의지는요, 환경에 따라서, 상황에 따라서, 컨디션에 따라서 그냥 너무나도 달라지잖아요. 우리 마음대로 말한다면 좋은 말 하겠어요? 복된 말 하겠어요? 그렇게 하기 어려워요. 삼가 말씀에 주의하는 것. 조심스럽게 하나님의 말씀에 주의하는 사람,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 그 중심이 하나님께 다 있는 사람, 이 사람은 말과 행동을 주의하는 사람이에요. 복되게 하는 사람이죠. 이런 사람들이 곁에 있는 사람은 복 있는 사람이, 함께 복을 받을 수 있는 사람입니다. 또 여러분 25절 말씀은 저와 여러분들이 참 익숙한 말씀입니다. 어떤 길은 사람이 보기에 바르나 필경은 사망길이다. 이것을 여러분 분별할 수 있는 지혜도 역시 하나님을 경외하는 믿음 안에 있습니다. 삼가 말씀을 주의할 때 분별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할 때 분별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의지하는 믿음, 하나님을 경외하는 믿음은 우리의 삶을 온전하게 하고 바르게 하죠. 특별히 민감한 분별력을 주셔서 옳은 선택을 하고 복된 선택을 하게 돼요. 여러분, 이것이 복입니다. 그런 은혜가 저와 여러분들에게 언제나 있기를 바랍니다. 여기 보니까 패역한 자, 강포한 사람, 눈짓하는 자, 이런 사람들이 여기에 또 등장합니다. 어떤 사람일까요? 인격적인 특징이 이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일까요? 중심에 하나님이 없는 사람이죠. 여러분 20절 말씀에 의하면 삼가 말씀에 주의하기보다 말씀을 경홀히 여기는 사람이겠죠. 하나님을 의지하기보다 사람을 의지하거나 자기의 능력과 경험을 의지하는 사람이겠죠. 이 사람이 바로 이런 인격적인 특징을 드러냅니다. 결국 자신도 망하고 자신과 함께한 사람들에게도 고통을 줄 수 있는 사람이죠. 이런 사람들이 공동체에 끼어 있으면 공동체가 아주 힘들어요. 고통스럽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은 단순한 신앙이 아니라 한 사람의 말과 행동을 바꾸고 그 사람을 통해서 함께 있는 사람들에게까지 유익을 줄 수 있거나 혹은 해를 줄 수도 있다는 것을 저 여러분들이 생각할 때에 삶과 말씀을 주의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또 하나님을 경외하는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이 얼마나 귀한 것인가를 다시 한번 자각하게 해주시는 말씀입니다. 백발은 영화의 면류관이라 공의로운 길에서 얻으리라 그랬습니다. 예, 백발, 노인들이죠. 예, 존경하고 존중해야 합니다. 예, 영화의 면류관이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경험은 그 어떤 것으로 살 수가 없어요. 인생의 경험은 그 앞에서 머리를 숙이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거죠. 노하기를 더디하는 자는 용사보다 낫고 자기의 마음을 다스리는 자는 성을 빼앗는 자보다 낫도다. 여기에 아멘합니다. 여러분, 분노를 다스릴 수 있는 사람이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자신의 의지나 인격 수양을 통해서 다스려질 수 있는 것도 아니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나 그 중심에 하나님이 계시고 하나님에 의해서 전인격적으로 지배받는 그런 삶을 살 때는 가능합니다. 하나님의 안목으로 바라보고 또 하나님의 마음으로 판단할 때 가능합니다. 마음을 다스리는 일이. 앞에서 봤어요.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살아라. 마음의 경외의 사람에게 있어도 말의 응답은 하나님께로서 난다. 오늘 본문 말씀에서 또 등장합니다. 제비는 사람이 뽑으나 모든 일을 작정하기는 여호와께 있느니라. 제비는 뽑을 수 있어요. 모든 일을 작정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니까 인간의 행위, 인간의 최선과 또 하나님의 최선이 같을 수도 있지만 다를 수도 있다는 거예요. 이걸 인정하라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최선이 그야말로 최선이다. 하나님의 선택이 최선이다 라고 저와 여러분들 인정하고 가야 될 것입니다. 입시철인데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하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대학교 꼭 들어가게 해주세요. 매달리실 텐데요. 그렇게 지엽적으로 매달리는 것보다 내 자식의 일생을 책임져 주세요. 대학도 떨어지는 거, 붙는 거, 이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그 인생, 자식의 일생을 가이드해 주시는 거죠. 이게 가장 복되죠. 그래서 떨어지든 붙든 그건 하나님께 맡겨드리고 자식의 장래가 하나님의 손에 잡혀있다는 믿음 가지고 자식을 위해 수고할 때 자식이 복됩니다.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삼가 듣고 그리고 말씀에 주의하는 삶을 살기 바라고요. 하나님을 의지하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내 감정과 의지나 또 실력이나 능력이나 경험을 의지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 그 말씀을 신중하게 듣고 말씀을 지켜낼 수 있는, 순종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을 우리에게 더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뜻이 우리 안에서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오늘도 승리하시기를 축복합니다.